지금 이십육 현숙과 압구정 광수가 현커라는 소문이 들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배스킨라빈스요. 이거는 이제 방송 모습이고, 인스타에 배스킨라빈스 사진을 올렸어요. 그리고 주말이라는 단어. 뭐 좋은 거죠. 근데 이제 결국 이런 걸 보면은 현숙이 지금 방송 내용을 알고 있고, 현숙도 은근 관종이긴 해요. 근데 관종 좋은 거죠. 관심 못 받아서 자기가 급에 못 맞는 결혼하느니 관심 받아서 급 높은 사람 만나는 게 베스트긴 한데, 현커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게 된 거고, 그리고 뭐 현커 체크 안 되더라도 갑자기 방송 끝나고 나가지고 갑자기 결혼하는 케이스 있으니까요. 지금 이십 기가 그런 케이스가 나왔죠. 그 방탈출 하시는 분. 근데 다시 말하지만 현숙의 베스트는 광수이긴 해요. 신이 주신 기회나 다름없긴 합니다. 물론 영식도 괜찮은데 어쨌든 간 현숙에게 두 명의 남자가 왔다는 건 좋은 거고, 그리고 광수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어필했으니까 이제 만약 둘이 실제로 결혼한다라고 하면은 누구 손해인가? 광수가 조금 더 손해보는 거긴 해요. 그러니까 광수 입장에서는 하향혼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현숙 입장에서는 상향혼 맞아. 근데 이제 단점은 광수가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이 남자 부담스럽긴 하다. 그리고 어디 가, 부부 모임 가기 부끄러움, 부끄러움. 같이 다니기 사실, 사실 약간 부끄러울 수는 있어. 그리고 일단은 광수 자기는 돈 잘 못 범. 자기 돈은 없음. 근데 이- 일단은 사람이 재밌기는 해요. 장점은 재밌음, 재미, 그리고 정직함. 광수가 되게 정직한 남자라서 이 정도? 그러니까 현숙이 사실은 따지고 들 게 아닌데 오히려 광수 부모님 앞에서도 입국컷 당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그만큼 현숙이 객관적인 스펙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지금 어쨌든간 어, 미국 변호사 자격증이 한국에서 그나마 취업해서 다행인데, 유튜브 보니까 취업한 지도 그러니까 얼마 안 됐어요, 생각보다. 지금 회사에 물론 이제 사내 변호사로 왔다 갔다 한다는데, 이게 은근히 요즘 미국에 대한 환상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광수도 중동에서 자기 혼자 고생하고 있지만 그나마 광수라서 좀 가능했다? 왜냐면 광수가 옛날에 막 살도 찌고 했을 때는, 광수가 젊었을 때는 여자들에게 뭐 그렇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지는 않은데, 보통 이제 현숙 같은 마스크가 광수같이 인기 없었을 때, 광수 입장에서요, 인기 없는 남자들이 진짜로 환장하는 여자의 이미지를 잘 구현하긴 했어요. 그만큼 이건 현숙이 좀 복받은 거죠. 타고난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배스킨라빈스로 계속 어필하나 본데, 사실 이 배스킨라빈스 장면에서 로쇼는 감동하긴 했어요. 이건 이제 인스타 사진인데 최근에 올린 현숙이요. 현숙 인스타입니다. 진짜 센스가 좋기는 해요. 광수가 진짜 지극정성이라서 현숙 스스로도 자기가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된다라고 자기 스스로 말하고 대답했을 만큼 자기가 아는데도 그냥 받아주는 것도 물론 튕기는 재미가 있긴 하지만 광수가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캐치해 줄 정도로 센스가 괜찮았기 때문에 결혼 생각이 들었을 것이다. 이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하지만 현숙이 그렇게까지 뭐 기가 막힌 스펙이나 객관적으로 배경이 엄청나진 않아요. 물론 집이 뭐 목사 집안이다, 부자 집안이다 이런 말은 있지만 현숙이 뭔가 귀티로 승부 보는 케이스는 아닙니다. 오히려, 오히려 현숙은 사실은 좀 차분한 느낌? 그러니까 상향혼인 거죠. 차분한 여자가 이제 부모 압구정인 남자 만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특히나 요즘 같은 때에는. 물론 이제 여동생이 너무 돈을 잘 벌다 보니까 좀 비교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 미국 변호사가 객관적으로 돈은 많이 못 벌지언정 대한민국에서 나름대로 어디 명함에서 꿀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광수도 좀 타협을 해가지고 배스킨라빈스, 지금 이거 엄마는 외계인인데, 엄마는 외계인 배스킨라빈스 가장 잘 팔리는 거죠. 초코랑 바닐라가 섞인 거. 근데 보면은 여기서도 엄마 외계인을 가져왔어. 지금 광수가 사온 게 엄마 외계인 요 두 개 가지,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똑같은 아이스크림의 메뉴를 가져왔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암시를 주고 있는 거고, 설령 형커가 아니더라도 그만큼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 봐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질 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질 만큼 이러한 스쳐가는 것도 지나치지 않았다는 점이, 그러니까 현숙의 부모님은 당연히 광수를 원하겠죠. 이제 현숙이 조금 생각보다 자기 고집이 있는 태, 타입이어서 우유부단한데 고집이 있는 타입이 바로 이십육 기 현숙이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까지 인스타 올렸는데 결혼 커플 혹은 현커가 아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뒷목 잡고 쓰러지시는 거겠죠. 누구 부모님? 이십육 기 현숙의 부모님. 어떻게 보면 약간 아침 드라마의 내용 같기도 하고요. 좀 잘 사는 집안의 아들이 이렇게 이십육 기 현숙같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열심히 사는 회사원의 여자를 좋아해 준다? 흔하지 않죠. 뭐 사내 변호사라고 하니까요. 어쨌든간 이십육 기 광수도 자기 자기, 자기 자신은 그냥 회사원이긴 한데, 이런 거를 보면은 이게 그냥 단순 어그로일라 할지라도 이게 보통 젊은 시청자들이랑 나이 든 시청자들이랑 좀 갈리는 것 같은데, 현숙에 대한 평가와 광수에 대한 평가가 보통 이제 남자들은 광수를 되게 좋게 보는 게 있습니다. 왜냐면 정직하니까. 대한민국에서 은근히 정직한 사람 많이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광수 정도 정직함이라고 하면 상위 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부, 부담스러운 좀 오버하는 경향은 있는. 또 오히려 그거보다 그것도 좋게 보이는 게 자기를 망가뜨린 건데, 광수 입장에서는 하향혼이고 광수 입장에서는 현숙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망가뜨린 거죠. 이러한 점이 좋게 봐줬을까?
아니면은 그냥 어그로 끌어가지고 현숙도 관중처럼 그냥 이런 연예인병을 즐기는 것이, 말은 많겠지만 지금 당장 현커가 아닐 수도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은근히 이십육 기 현숙과 광수 커플을 응원하는 이유, 이제 그만큼 현숙이 안타까운 면이 많아요. 광수를 선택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마저도 사실은 광수가 괜찮은 남자인 거를 아니까 선택하지 말라 하는 것도 있어. 진짜로 광수가 완전히 마탱이 간 남자였다? 그러면 오히려 광수랑 결혼하라고 등 떠미는 게 대한민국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팔자 조지라고 일부러 그러는 게 있는데, 근데 은근히 광수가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어쨌든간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요. 그게 바로 이 아이스크림으로 나타났고, 어쨌든간 영호는 칠십 퍼센트 저축한다고 지금 아이스크림 살 돈도 제대로 없으니까, 이러한 사소한 센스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만약 현커 결혼까지 소문에 따라 가게 된다면 광수의 승리인 거겠죠. 광수의 인간 승리. 물론 광수도 엄청나게 사람이 자연스러운 사람은 아닌데 마흔네 살 나이치고는 꽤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뭐 마흔네 살에 이 정도 센스 가지고 있기도 힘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현숙도 서른아홉이기 때문에 서른아홉인데 스무 살에 풋풋한 연애를 기대하는 것도 현숙의 욕심이겠죠. 이 정도가 진짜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모습 아닌가? 만약 결혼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그게 바로 골드 특집의 또 취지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더 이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 이 두 명 모두 타협하는 것도 용기인데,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하는 사람들마저도 그냥 둘이 손잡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다시 말하지만 어쨌든 간 현숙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상향혼인 것도 맞다. 기분 나쁠 수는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릴 때 더 괜찮은 남자 많이 만났는데, 근데 이제 그것도 조금 시간은 지나가 버린 거죠. 그러면은 현숙이 정말 어릴 때 자기가 괜찮았던 남자 골라서 선택하던지. 근데 그것도 당연히 안 했겠죠. 왜냐? 결정장애니. 그런 것들을 어차피 시-, 지나간 시절은 더 이상 기억해봤자 자기 마음만 아프니, 지금 선택지에서 가장 괜찮은 광수를 선택하는 게 실제 결혼에는 가장 가까운 케이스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결혼이랑 연애랑 좀 다른 인건, 다른 거니까요. 어쨌든 현숙의 부모님의 마음에도 들어야 되는데, 이 정도 하면은 사실은 광수도 할 노력은 다 했다. 만약 여기서 어긋난다라고 하고 싫다고 하면은 아마 두 명 다 이제 맥도날드 가가지고 맥도날드 할머니 할아버지 커플 되는 수밖에 없고, 그렇게 말씀.